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마침내 십 퍼센트대까지 떨어졌습니다. 일 일 서울 갤럽 조사에서 십구 퍼센트를 기록을 한 건 사실입니다. 물론 왜 하필 이 타이밍에 이 국면에 딱 이런 여론조사 결과가 등장하는지를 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는 사람은 다 압니다. 이재명이가 일 심 선고재판을 코앞에 두고서 법원을 압박하고 있고 여론전을 펼치기 위해 장외 집회에 바-, 들어간 바로 그때 딱 맞춰서 온 신문에 대문짝만하게 윤석열 지지율 폭락 기사가 대대적으로 나갔다. 누가 이걸 뒤에서 장난치고 있느냐라고 묻는 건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누군가 보이지 않는 연출자의 장난이 있다는 뜻으로 풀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도 이걸 아는지 모르는지 조중동은 이런 여론조사 결과를 가지고 춤을 추고 있습니다. 자, 조선일보 지면부터 보시겠습니다. 토요일자입니다. 지지율 십구 퍼센트 모든 계층에서 부정적이다라고 일면 제목을 쫙 뽑았습니다. 취임 후 최저라고 하는 얘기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환기시켜줬습니다. 이에 질세라 중앙일보는 사설을 통해서 정권 붕괴 운운을 공갈 협박을 했습니다. 여사 문제 결단 안 하면 정권 붕괴는 순식간이라고 하는 제목이 독자들한테는 섬뜩하게 다가옵니다. 물론 지금 여론이 윤석열 정부에 유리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같은 날 문화일보 조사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곤두박질 친 게 사실입니다. 역시 임기 개시일의 최저치를 다시 경신했습니다. 저는 여러 가지 징후가 우리한테 썩 유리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십칠 퍼센트라고 하는 건 어느 정도 수치냐. 박근혜 전 대통령이 팔 년 전인 이천십육 년 시월달 최순실 국정농단 논란으로 대국민 사과를 했을 때와 비슷한 지지율이다 라고 합니다. 문제는 그걸 수평 비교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경우는 임기 삼 년 반을 넘긴 시점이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임기가 딱 절반인 상황에서 일 년 앞당겨서 이런 최악의 지지율 사태를 맞고 있다는 점이 다릅니다. 너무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보수의 텃밭이라고 하는 대구 경북에서마저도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은 십칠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전국이 고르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민심의 바로미터격인 수도권과 중도층의 지지율도 위험수위라고 합니다. 자, 여러 가지 변수가 있겠지만 당장 가시화될 것으로 보이는 게 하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쉬쉬하고 있으면서도 공개적으로 얘기는 안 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윤석열 대통령 탈당 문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힘당을 나오는 문제가 지금 굉장히 전국을 뒤흔들 뇌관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렇다면 차제의 최악의 시나리오를 한번 점검해 보자는 뜻에서 제가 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어쨌거나 원하던 원하지 않든 윤석열 탈당 문제가 빠른 시일 내 수면으로 올라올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국이 대요동칠 것도 분명합니다. 오늘 밝히지만 다른 변수랑 같이 섞여 있어서 뭐라고 백 퍼센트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앞으로 일, 이 개월 내, 즉 연말까지 윤 대통령 탈당 문제가 국힘당 안팎에서 거세게 나올 수 있다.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문제를 다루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쩌면 등 떠밀려 나가는 상황이 조성되자마자 윤석열 대통령이 먼저 나 나갈래라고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거는 뭐 우리의 짐작이 아닙니다. 총선 직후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이 꼭 그러했습니다. 그때 만났던 사람들에게 자주 탈당 얘기를 언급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스타일이 어중간한 타협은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죠? 그걸 뭐 똥고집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자기 스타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성격상 국힘당이 자기 자신과 각을 세운다면 당을 떠날 수도 있다는 경고처럼 들렸다. 총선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안팎의 분위기는 그랬다는 것이 지난 몇 개월 전에 문화일보 논설위원 이현종이 밝힌 바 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여당 탈당은 오 년 단임 임기 단임제 아래서는 불가피한 측면이 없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등이 다 재임 중에 임기 말년에는 탈당을 했습니다. 박근혜 경우는 탄핵 이후 출당을 당했습니다. 쫓겨났습니다. 탈당을 하지 않은 대통령은 이명박 대통령 한 명, 그리고 문재인을 포함해서 단 둘입니다. 근데 왜 이렇게 임기 말에는 탈당을 할 수밖에 없느냐? 현직 대통령이 그렇게 되는 이유는 정권 재창출의 걸림돌이 되었기 때문에 자의반 타의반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정치 구단이라고 하는 김영삼, 그 야바오 같은 김대중이도 탈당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즉 김영삼의 경우, 와이에스의 경우는 임기 마지막 해인 천구백구십칠 년 차남의 뇌물수수 혐의로 체포되자 대국민 사과를 했고, 뒤이어 아이엠에프가 터지면서 바로 신한국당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대선 후보였던 이회창의 압력이 컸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듯이 김대중의 경우도 취임 사 년을 지난 시점에서 아들 문제로 대국민 사과를 한 직후 여당 당적을 바로 정리하고 말았습니다.
노무현도 그랬습니다. 임기 사 년을 막 채운 직후인 여당인 열우당을 떠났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지지율 추락이 발목을 잡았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나 새삼 밝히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아직 임기가 이 년 반이나 남았다는 점이 기왕에 있었던 역대 대통령들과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탈, 너무 빠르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탈당의 현실이 된다면 윤석열 대통령이 마주할 정치 현실은 상상하기 어려운 그야말로 폭풍 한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만에 하나 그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 즉시 백구십이 석을 가진 야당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윤 대통령을 떠받쳐줄 정치 세력은 그야말로 한 줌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탈당을 전제로 해서 시나리오를 짜는 대신에 그 최악의 사태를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를 검토를 해야 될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세 가지를 집중적으로 윤 대통령이 실천을 했으면 한다는 지적을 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변해야 됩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모습은 안타깝습니다. 너무 무기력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과감하게 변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지금 이대로의 모습이 계속된다면 자유우파가 윤석열 탄핵을 외칠 수도 있다는 걸 용산에게 경고를 하고 싶습니다. 둘째, 어쨌거나 고건 미건 한동훈을 품어야 됩니다. 이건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아군이 한 명이라도 아쉬운 판에 우리 편을 적으로 만들 필요는 없다는 것은 상식에 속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셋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가 됐건 윤 대통령이 자유우파로서의 자기 정체성을 의심받아서는 안 됩니다. 이 타협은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당연히 남은 거는 광화문 세력과의 연대입니다. 어떻게 더 정교하게, 어떻게 더 효율적으로, 어떻게 skillful하게 광화문 세력과의 연대 속에서 대한민국을 지킬 건가? 그걸 검토할 때가 지금입니다. 이런 세 가지 국민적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경우 마지막 남은 지지층조차 등을 돌릴 수도 있다는 걸 경고를 합니다. 올해 연말까지 윤석열 대통령의 국힘당 탈당 문제는 한국 정치에 또 한 번의 파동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걸 여러분과 함께 오늘 점검을 해봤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